카야 토스트 시켰습니다. 맛있다. 이거 밀크티도 같이 시켰는데 밀크티랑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요. 엄청 맛있네요. 아, 네, 오늘 일정은 네, 코타키나발루 오면은 네, 꼭 해야 되는 거죠. 그 바다에서 하는 그 activity 호핑 투어 할 예정입니다. 네, 이제 어제 예약을 이제 다 했었는데요. 네, 지금 영상 그거 아마 지금 틀어줄 거예요. 뿅. 네, 여기가 제셀톤 포인트입니다. 아, 이제 여기서 네, 코타키나발루에서 할 수 있는 그런 activity들을 이제 예약하는 곳인데요. 자기가 원하는 activity를 고르고 뭐 가고 싶은 섬 개수 막 고르고 이렇게 해서 이제 견적을 낸 다음에 그 다음에 가격을 약간 흥정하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아니, 저분들도 우리가 흥정을 할 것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당당하게 흥정을 하라 해가지고. 근데 제가 진짜 흥정 같은 거 못 하거든요. 그래도 오늘 이게 몇 평생 안 하면 어떻게 하겠어? 흥정을 하러 가볼 겁니다. I want to go to Manukan and Mamutik.
Two person. Okay, When today?
Tomorrow.
How many person of you?
Yeah, one person. And I want to do snorkeling and can I do 씨워킹?
Snorkeling. Oh, can.
Okay.
Sage.
아, 싸게, 오, 오케이, 싸게. And,
Total.
Okay, 제트스키 280?
Just skip.
280?
Yeah, I give you this one.
Okay, then total is how much? 4 cent.
475.
Ah, more cheaper, more cheaper.
Almost. Almost, almost.
375.
Sorry?
375.
375.
Yes.
What about this one? Total. Sage.
400.
Yeah. So you write name, phone number.
Okay.
Here the Kakatok.
Okay.
Kakatok.
<laughs> 카카오톡, 카카오톡?
Yeah.
Okay. My name?
Yeah, name.
아, 방금 이제 제셀톤 포인트에서 흥정을 하고 왔는데 아무래도 호구 잡힌 것 같은데 이거. 아, 그래서 일단 할 거는 내일 섬 두 개랑 제트스키, 씨워킹, 스노클링 이렇게 하기로 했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하여튼 그래가지고 어제 그렇게 이제 예약을 해놨고 그다음에 오늘 이제 그거를 하러 가는 날입니다. 아니, 어디로 가라는지 알려주질 않아. 누군가 저를 부를 거래요. 이야, 물 맑은 것 봐.
네, 이렇게 제셀톤 포인트에서 재밌게 놀고 호텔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일단 리뷰를 해주자면은 제트스키는 네, 재밌습니다. 근데 제트스키 엄청 비싸긴 한데 한 번쯤은 해볼 만한 그런 경험인 것 같고요. 그리고 씨워킹, 네, 씨워킹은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강추. 가격도 좀 합리적이고 네, 씨워킹은 진짜 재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노클링. 네, 스노클링에서 근데 스노클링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씨워킹 정도는 해야 물고기를 많이 볼 수 있고, 스노클링은 네, 물고기를 보기가 그렇게 쉽진 않아가지고 네, 이쪽에 오게 된다면 저는 추천 코스로는 스노클링이랑 씨워킹 이렇게 두 개 하는 걸로 추천드릴게요. 네, 오늘 제셀톤 포인트에서 하는 그런 activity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
아니, 방금 이제 오토바이 반납하고 왔는데, 아, 진짜. 아니, 우비 그 누가 봐도 일회용 우비인데, 아니, 그거 썼다고 보증금을 안 돌려주겠대. 아, 신랑이 엄청 버려가지고 겨우 받아냈네. 아니, 보증금이 150링깃이었는데 10링깃 까서 줬어. 아, 뭐야. 아, 죽여버리고 싶네. 아니, 일회용 우비를 누가 반납을 합니까, 그거를. 아니, 나한테 그냥 쓰라 그랬는데. 스쿠터 래빗이라는 곳입니다. 아니, 거기 딴 사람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빌린 다른 손님도 있었는데, 그 손님이 나한테 그랬거든. 그 보증금 꼭 받아내라고, 여기 보증금 잘 안 돌려준다. 근데 진짜 안 돌려주네. 아, 야, 스쿠터 래빗 그 개양 새끼들. 예, 고고사바 거기로 가세요. 고고사바. 거기는 친절하다고 합니다. 예.